밥상 물가와 관세. 보이지 않는 숫자가 우리의 하루를 흔듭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가장 먼저 마주하는 현실은 거창한 뉴스가 아니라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체감입니다. 쌀은 여전히 주식이지만 값이 오르고 달걀 한 판은 예전보다 가벼워 보이며 채소 한 단은 점점 작아집니다. 장바구니를 들고 마트에 들어갈 때마다 마음 한켠에는 알 수 없는 긴장감이 자리 잡습니다. 오늘은 또 무엇이 얼마나 올랐을까 하는 불안입니다. 이것이 바로 밥상 물가가 우리 삶에 남기는 흔적입니다. 밥상 물가는 단순히 음식 가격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 가정의 생활 수준, 노후의 안정성, 아이들의 영양 상태, 그리고 사회 전체의 심리적 안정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기에 밥상 물가가 흔들리면 사회의 뿌리도 함께 흔들립니다. 이 밥상 물가를 움직이는 수많은 요인 중 하나가 바로 관세입니다. 관세는 국가가 외국에서 들어오는 상품에 매기는 세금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국가 재정을 확보하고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러나 그 영향은 결국 소비자에게로 흘러갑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먹는 밀, 옥수수, 콩, 설탕 같은 기본 원료의 상당 부분은 해외에서 들어옵니다. 여기에 관세가 붙으면 수입 가격이 오르고 그 원료로 만들어지는 빵, 라면, 식용유, 두부, 과자 등의 가격도 함께 오릅니다. 소비자는 이 과정을 직접 보지 못하지만 결과는 장바구니에서 체감하게 됩니다. 관세는 때로는 국가 간의 갈등과 협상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한 나라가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관세를 높이면 상대국도 보복 관세로 맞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농산물과 식품이 정치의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부담을 떠안는 것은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평범한 시민들입니다. 밥상 물가가 오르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계층은 저소득층과 노인층입니다. 소득이 많지 않은 사람들에게 식비는 생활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도 체감되는 부담은 매우 큽니다. 고기를 덜 사고 과일을 포기하고 반찬 수를 줄이는 선택이 반복됩니다. 이러한 선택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삶의 질을 조금씩 깎아내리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관세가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무분별한 수입으로 인해 국내 농업이 붕괴된다면 장기적으로 식량 자급률이 떨어지고 더 큰 위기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의 관세는 국내 농민을 보호하고 식량 안보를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균형입니다. 보호와 부담 사이에서 어느 한쪽으로 지나치게 기울어질 때 그 피해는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유통구조입니다. 관세로 인해 원가가 조금 올랐을 뿐인데 유통 과정에서 여러 단계를 거치며 가격이 과도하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소비자는 관세 때문에 비싸졌다는 설명만 듣게 되지만 실제로는 중간 이익이 크게 작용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투명하지 않은 구조는 불신을 낳고 불신은 사회 전반의 피로도를 높입니다. 밥상 물가 문제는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숫자와 통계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 숫자 뒤에는 하루 세끼를 걱정하는 사람들의 얼굴이 있습니다. 아이에게 어떤 음식을 먹일지 고민하는 부모의 마음이 있고 한 달 연금을 쪼개 쓰는 노인의 한숨이 있습니다. 관세 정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이익과 산업보호라는 큰 틀 속에서도 최종적으로 국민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단기적인 정치적 성과보다 장기적인 생활 안정이 더 중요합니다. 밥상 물가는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니라 사회의 온도계와도 같습니다. 물가가 안정될 때 사람들의 마음도 비교적 안정됩니다. 반대로 물가가 계속 오르면 불안과 분노, 체념이 쌓입니다. 이것은 결국 사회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화려한 식탁이 아니라 기본적인 음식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환경입니다. 가격표를 보기 전에 마음이 먼저 움츠러들지 않는 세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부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관세 정책의 합리적 조정, 수입선 다변화 비축, 제도 강화, 유통 구조 개선 등 다양한 노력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기업 역시 단기 이익보다 사회적 책임을 고민해야 합니다. 소비자도 완전히 무력한 존재는 아닙니다. 합리적인 소비, 정보에 대한 관심, 정책에 대한 목소리는 작은 힘처럼 보이지만 모이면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밥상은 하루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그 위에 놓인 음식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우리의 노동과 시간, 그리고 사회 시스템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밥상 물가가 안정된 사회는 사람들의 삶이 비교적 안정된 사회입니다. 관세라는 보이지 않는 숫자가 우리의 식탁을 흔들지 않도록 더 많은 고민과 책임 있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숟가락을 들 수 있는 나라, 그것이 진정으로 강한 나라입니다.